감사합니다. 오랜만이에요. 엄청 오랜만이네요.
나시고랭 세트 하나랑요.
네.
파인애플
둘 다 세트로 드려요. 나시고랭이랑 파인애플이요. 저희 반찬은 앞에 셀프바 이용하시면 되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아주 따뜻하고 좋아. 됐어?
하차입니다.
막 열심히 광기 어리게 쓰세요. 어, 막 몸 숙여서 막 열심히. 점점 더 막 이렇게 쓰는 거예요.
아, 그 정도로요?
네, 막 엄청 빨리 막 열심히. 몸 더 숙여서. 그리고 이제 반대쪽에 쓰세요.
반대쪽이에요?
네.
이걸요?
응. 그 다음에 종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다음 장으로.
이거 이렇게 바닥에 던져버려요.
아, 상관없어요. 쓰다가
어설프죠?
아니 아니야. 우, 웃지만 않으면 돼요.
이 장면 웃기지 않아요?
네. 절대 웃으면 안 돼요. 일단 그렇게 한 오 초 정도 정지. 어, 일어나서 막 서성서성 거려볼까요? 생각하는 것처럼, 고민 있고 막 생각하는 것처럼. 주머니 손 빼고 해보세요, 그냥.
됐어요. 좀 뒤로 오세요. 거기. 아. 너무 갔네. 아는 인디 뮤지션 분이 촬영을 부탁하셔서 뮤직비디오를 찍으러 태안에 갑니다. 오랜만에 그래도 지방에 가는 거니까 약간 브이로그를 좀 남겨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겉옷 뭐 입지? 태안에 다녀오겠습니다. 가서도 좀 틈틈이 뭘 좀 찍어볼게요. 안녕. <laughs> 다녀오겠습니다.
나 건너다니는 있잖아.
<laughs> 와, 진짜.
여기 아줌마만 따라가면 돼요. 요 넘어가서 해서 저기 가서 내리면 돼.
오월 되면 조금 사람 많아지고 십 분 안에.
여기 봐요. 목 뒤로 젖히는 느낌? 어, 젖히고 빙, 살짝 돌아봐요. 어, 몸을 빙글빙글 도는 느낌?
아, 같이 하니까 괜찮아. 내가 하면
<laughs> 좀 더 앞으로 이렇게 와세요. 네. 됐어요. <laughs> 더, 더 내 쪽으로. 맞아, 거기야. 아! 멋있어. 옆모습. 제 쪽으로 좀 돌아주세요. 어, 맞아. 그렇게, 그렇게. 막 아래도 쳐다보고.
너무 멀리 갔어요. 이렇게 해봐. 누우세요. 어, 돌이 웃겨요. 어, 돌 그냥 빼고 그냥 자연스럽게. 안 자연스러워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
그렇게 그게 또 다른 건 빨래려나? 어, 그냥 잔, 잔뜩 사서 넣어놨다가
근데 한강에서 찍은 게 진짜 잘 나왔어.
그래 아침에다가 넣어놓고선 애들 온다고 하면 저기 그럼 꺼내다가.
갑자기 즐기는 여유. <laughs>
먹는 소리 너무 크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?
가르쳐줄 게 많.